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122화 풀버전 리뷰 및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1122화는 여러 나라의 반응으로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나라가 물에 잠길 거라는 사실에 두려워하지만 해적들은 세상을 정복할 수 있다는 생각에 신나하죠. 그리고 장면은 병원에 있는 코비로 전환되고 코비는 루피가 얘기해준 해적왕의 의미에 대해 생각합니다. 그리고 코비는 루피를 멈출 거라고 다시 다짐하죠. 그리고 장면은 크로스 길드로 전환되고 버기는 모든 부하들에게 소리칩니다. 세상이 내 것이 될 거라고? 어림도 없는 소리, 우리의 것이겠지. 이에 부하들이 환호하지만 크로코다일은 분노하며 버기를 부르죠. 그리고 장면은 하치노스로 돌아가는 중인 카타리나 데본과 반옥으로 전환되고 데본은 티치에게 연락해 카리부건에 관해 이야기하며 말합니다. 상관없다면 여기서 죽일 수도 있는데. 이에 티치는 전보원래로 말합니다. 아니다, 데려오도록. 정보가 충분하지 않으면 내가 직접 죽이겠다. 그리고 장면은 철거인 에메트를 공격하는 워큐리, 써니호를 추격하는 나스주로, 다시 재생하는 세턴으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워큐리, 주피터, 나스주로가 써니와 엘바프를 공격하려 하는데 그때 철거인 에메트가 상체에 있는 무언가를 지면서 조이보이를 회상하며 생각합니다. 미안해 조이보이, 네가 살아있을 확률은 없지만 그 아이는 정말이지 너와 닮아서 그날을 떠올리게 돼. 너를 왕으로 만들 수 없어서 미안해 조이보이. 그리고 철거인 에메트가 루피에게 말을 겁니다. 너의 이름은 뭐지? 이에 루피는 답하죠. 내 이름? 나는 몽키디 루피, 해적왕이 될 남자다. 에메트는 루피 이름에 D를 주목하고 동시에 상체에 있는 물체를 잡아당기며 무엇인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검은 전류가 뿜어져 나오고 해병들이 졸도하기 시작하며 에메트는 말하죠. 그 그리운 리듬을 다시 들려줘서 고마워. 옛날 생각이 나는구나. 제발 죽으면 안 돼. 내가 죽게 두지 않을 거야. 동시에 패왕색 패기의 전류가 전 에그헤드를 덮치고 중장들마저 패왕색의 패기를 견디기 버거워합니다. 그리고 세턴을 제외한 오로성은 패기를 맞으며 인간형으로 마리조아로 돌아가고 주피터, 나스조로, 워큐리는 방으로 돌아와 숨을 헐떡이죠. 그때 꽃의 방에서 이무가 무릎을 꿇으며 소리칩니다. 조이보이. 그리고 장면은 써니호로 전환되며 이들은 이제 에그헤드를 떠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당들은 괴물들이 어디로 갔는지 의아해하고 거인들은 로봇이 패기를 써서 사람들을 날려보낸 건지 궁금해하죠. 그때 패기를 맞지 않는 세턴이 해변에서 에메트의 잔해를 지켜봅니다. 그리고 조이보이와 에메트의 과거가 나오며 조이보이는 말하죠. 기억해 에메트, 오직 때가 되면 내가 내 가장 강한 패기를 압축해 네 안에 저장해둘 거야. 나는 언젠가 죽겠지만 너는 나보다 훨씬 더 오래 살 거야. 그리고 너가 나를 더 이상 도와줄 수 없는 때가 되면 나나 너가 지키고 싶은 사람들의 목숨이 위험에 처하면 때가 됐다는 것을 알 거야. 그때는 이 매듭을 풀도록 해.
이에 에메트는 답하죠. 때가 되면 도와주기 위해 돌아오는 거지. 이에 조이브이는 답합니다. 물론이지. 과거에서 평소대로 너를 도와주기 위해 돌아오는 거야. 먼 미래에서는 내가 외로워지려나. 동시에 편집자의 코멘트가 나옵니다. 그는 아련한 기억과 함께 잠이 든다. 편집자의 코멘트로 1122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 주는 원래 정상 연재입니다. 다만 점프가 유저이기 때문에 1123화는 안 나오는 게 맞지만 아마 스포일러는 나올 것 같네요. 이번 1122화에서는 에그헤드가 마무리되는 것처럼 그려지고 있습니다. 물론 새턴은 아직 남아있는 만큼 이대로 마무리는 안 될지도 모르죠. 다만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건 키자루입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키자루에게는 배신떡밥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야기할 건 다음 주에 공개될 에피소드는 1123화인데 키자루의 생일은 11월 23일이라는 겁니다. 1123화에서 키자루의 배신이 나올지도 모른다는 거죠. 물론 11월 11일 생일인 조로이지만 1111화에서는 조로의 에피소드가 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100화에서 등장했던 드래곤이 1100화에서 다시 또 등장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드래곤은 1100화에서 잠깐 얼굴만 등장할 뿐이었죠. 하지만 그렇다고 키자루의 생일을 상징하는 1123화에서 키자루에 대한 이야기가 절대 나오지 않을 거다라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원피스 최대 떡밥 이무, 이무의 일본어를 숫자로 표현하면 16이 됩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건 이무가 루루시아 왕국에 사용한 우라노스의 불빛도 16개이며 1060화에서는 이무의 제대로 된 실루엣이 처음으로 등장했죠. 즉 키자루를 상징하는 1123화에서 키자루가 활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만 앞서 말한 것처럼 드래곤, 조로 어느 누구도 해당 화에서 활약하지 못했기 때문에 특히 저는 기념비적인 숫자에 대한 가설을 많이 주장한 만큼 키자루가 1123화에서 무조건 활약한다고 말하지는 못합니다. 다만 이번 영상은 풀버전에 대한 이야기가 주요 이야기인 만큼 추후 키자루에 대한 이야기를 1123화 나오기 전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 이야기하는 것보다 이번 분석편에서 키자루의 배신떡밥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키자루의 배신떡밥 첫 번째는 니카입니다. 1100화에서 키자루는 세계정부에 반대되는 고대왕국의 대표자 조이브이 니카의 춤을 베가펑크, 쿠마, 센토마루와 함께 추었습니다. 또한 이번 점프 표지에서 루피는 키자루의 옷을 입었는데 옷의 오른쪽 가슴에 태양을 상징하는 문양이, 옷의 오른쪽 팔에는 쿠마가 보니에게 선물한 태양을 상징하는 목걸이가 있었죠. 즉 이는 키자루가 세계정부에 반대되는 니카의 의지를 따른다는 배신떡밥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모티브입니다. 키자루의 이름 볼사리노의 어원은 영화 볼사리노에서 따온 걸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1100화에서 등장한 키자루의 착장은 볼사리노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캐릭터와 착장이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볼사리노 영화에서 볼사리노라고 불리는 캐릭터는 영화 속 배신의 아이콘이라는 겁니다. 또한 일본에는 도깨비를 때려잡은 모모타로 전설과 함께 대표적인 일본 모험 전래동화 킨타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래동화 킨타로의 주인공 킨타로는 누가 봐도 센토마루의 모티브입니다. 재밌는 건 킨타로는 곰, 그리고 자신의 스승 미나모토 요리미치와 함께 도깨비를 물리친다고 하는데 킨타로는 센토마루의 원형이며 곰은 일본어로 쿠마입니다. 그리고 킨타로에게 스승 미나모토 요리미치가 있는 것처럼 킨타로의 원형 센토마루에게도 스승 키자루가 있죠. 즉 키자루는 쿠마 센토마루와 함께 도깨비, 즉 악마 세턴을 상대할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떡밥입니다. 858화 표지 속 세턴과 비슷한 상처를 가진 들소가 루피와 대결 구도를 가지고 있는데 들소의 번호가 66번인데 태양계 행성 중 여섯 번째 행성은 토성, 즉 세턴이라는 점. 세턴이 괴물로 변할 당시 상반신이 황소라는 걸로 보아 세턴과 루피가 대결하는 듯한 이 표지는 에그헤드에서 펼쳐질 루피와 세턴의 떡밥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해볼 건 원숭이들이 루피 편에 서 있다는 겁니다. 물론 몽키디 루피인 만큼 루피의 성답게 원숭이들이 응원하는 장면일지 모르지만 원숭이는 볼사리노, 즉 노란 원숭이 키자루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굳이 원숭이들이 루피 편에 서 있다는 건 이번 에그헤드 편에서 키자루가 루피 편을 든다는 떡밥이 아니냐는 거죠. 네 번째는 정황입니다. 1092화 속 키자루는 루피와 싸우며 말합니다. 해적인 네가 베가펑크를 지키는 건 어떻게 된 거지? 이에 루피는 말합니다. 왜 너희들이 사과 아저씨를 죽이고 싶어하는 건데? 그때 키자루는 루피에게 공격을 준비하며 말하죠. 죽이고 싶어 할 리 없잖아. 이 대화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말 그대로 키자루는 베가펑크를 죽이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이 대사 이후 키자루를 지켜보면 베가펑크를 일부러 안 노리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죠. 또한 1103화에서 루피는 니카가 풀리며 밥을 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 이후 뜬금없이 루피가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다만 당시 어떤 누구도 루피에게 밥을 줄 자는 없었습니다. 빛의 속도로 움직일 수 있는 키자루를 제외하고 말고요. 재밌는 건 이 라면은 키자루가 에그헤드에서 도착해서 먹었던 라면과 같았죠. 분명한 건 오다스는 키자루가 계속해서 흔들려하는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1104화에서 키자루는 친구들과 싸우는 상황에 눈물을 흘려 슬퍼하는 듯한 장면이 나왔으며 1111화에서 루피에게 날아간 키자루는 지쳐 있었는데 이에 해군이 치료해준다고 하자 키자루는 깊은 상처가 있다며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마음에 깊은 상처를 가진 사람처럼 말이죠. 이후 키자루는 10화 만에 1121화에서 다시 등장했는데 이때도 키자루는 고민하며 일부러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실 이는 이제 상관의 명령에도 싸우지 않는 불복종을 하고 있는 상태나 다름없죠.
이런 상황들을 종합해봤을 때 분명한 건 키자루는 이제 배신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과연 키자루는 키자루의 생일을 상징하는 1123화에서 키자루의 배신 이야기가 나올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